이천이십육 년 일월 양띠 삼재가 복으로 바뀐다. 사랑하는 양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 글을 우연히 보셨다고요? 아닙니다. 이것은 하늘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여러분의 인생에 큰 반전이 찾아올 것이기에 이 글로 여러분을 이끈 것입니다. 지금 양력으로는 일월이지만 음력으로는 아직 을사년 뱀띠해의 마지막 섣달을 지나고 있습니다. 동양 철학에서 진짜 새해는 입춘이 지나야 시작된다고 봅니다. 양력 일월은 묵은 해의 기운과 새해의 기운이 뒤섞이는 묘한 시기입니다. 바로 이 시기에 양띠 여러분에게 놀라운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삼재가 복삼재로 변하는 비밀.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 붉은 말의 해입니다. 사주 명리학에서 양과 말은 육합 관계입니다. 육합은 여섯 가지 최고의 궁합 중 하나로 천생연분입니다. 말이 양을 사랑하고 양이 말을 좋아합니다. 이 둘이 만나면 서로를 도와주고 부족한 점을 채워줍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천이십육 년의 주인인 말이 여러분 양띠를 보호해준다는 뜻입니다. 올해 여러분이 겪을 늘삼재는 보통의 삼재가 아닙니다. 말이 양을 감싸주는 복삼재가 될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화가 바뀌어 복이 되는 전화위복의 해입니다. 일월 총운 전화위복. 양력 일월은 아직 뱀의 기운이 남아있는 시기입니다. 뱀은 양띠에게 묘하게 스트레스를 주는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말이 다가올수록 변화가 옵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주인 붉은 말의 기운이 강하게 밀려오고 그 말이 여러분을 등에 태웁니다. 특히 일월은 그동안 꽉 막혀 있던 것들이 뚫리는 시기입니다. 안 되던 계약이 성사되고 지지부진하던 서류가 통과됩니다. 팔리지 않던 땅, 속썩이던 가게, 해결되지 않던 상속 문제가 풀립니다. 다만 일월 초중반까지는 급하게 서두르지 마십시오. 조급함이 화를 부릅니다. 밥상은 이미 차려져 있으니 때가 되면 저절로 열립니다. 분야별 운세. 재물운 산속에서 금광을 발견하다. 일월 재물운은 횡재수보다는 발굴수에 가깝습니다. 로또 같은 일확천금이 아니라 잊고 있었거나 포기했던 곳에서 돈이 나옵니다. 오래된 적금이나 보험금, 잊고 있던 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지인이 갚지 않았던 돈을 갚겠다고 연락이 오거나 팔리지 않던 땅이나 물건을 사겠다는 사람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만 일월 중순까지는 지출을 조심해야 합니다. 양띠는 마음이 따뜻하고 정이 많아 기분 좋으면 쉽게 지갑을 엽니다. 일월에는 지갑을 꽉 쥐고 계십시오. 아끼는 것이 버는 것입니다. 재물운 개운법. 지갑을 깨끗이 비우고 새 천원짜리 지폐 삼 장을 예쁘게 접어 지갑 깊숙한 곳에 넣어두십시오. 삼은 삼재를 누르는 숫자입니다. 건강운 위장과 마음의 병을 다스려라. 양띠는 생각이 많고 걱정이 많습니다. 겉으로는 온화하고 평화로워 보이지만 속으로는 이것저것 다 걱정합니다. 스트레스가 위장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소화불량, 더부룩함, 속쓰림을 조심하십시오. 또한 늘삼재의 영향으로 낙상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일월 겨울 빙판길과 욕실이 미끄럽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급하게 움직이지 마십시오. 건강운 개운법 황토색, 노란색 음식을 드십시오. 호박죽, 고구마, 카레가 좋습니다. 양띠는 흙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 노란색 음식이 생기를 불어넣고 원기를 회복시켜줍니다. 대인관계운 옛이 귀인이 되어 돌아온다. 일월에는 새로운 사람보다 옛사람이 중요합니다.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친구, 옛 동료나 선후배에게서 연락이 올 수 있습니다. 그 연락을 무시하지 말고 반갑게 맞으십시오. 그 사람이 중요한 정보나 기회를 가져다 줄 귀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부 사이에는 사소한 말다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삼재의 기운이 부부 사이를 건드리는 것입니다. 양띠 특유의 온화함으로 먼저 손을 내미십시오. 가정 화목이 곧 재물복입니다. 태어난 계절별 운세. 봄 양띠 음력 십삼월 겨울잠에서 깬 양. 추진력이 좋아 새로운 일을 계획하기 좋습니다. 하지만 섣부른 투자는 금물입니다. 일월은 준비의 달로 삼고 실행은 이월 이후로 미루십시오. 여름 양띠 음력 사, 유월 불타는 태양 아래 갈증을 느끼는 양. 경쟁이 치열하고 과정이 고달프지만 결과는 좋습니다. 물의 기운을 보충하십시오. 검은색 속옷을 입고 침실 북쪽에 물 한 잔을 떠놓고 주무십시오. 가을 양띠 음력 칠십구월 곡식을 가득 실은 양. 금전적인 보상이 따릅니다. 밀린 돈을 받거나 생각지도 못한 보너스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담을 그릇이 작을 수 있으니 나눔이 필요합니다. 가족에게 베풀고 작은 기부를 하십시오. 겨울 양띠 음력 천십이월 따뜻한 외양간에서 쉬는 양. 병오년 말에 따뜻한 기운이 얼어붙은 마음을 녹여줍니다. 모든 근심 걱정이 눈 녹듯 사라집니다. 남쪽이 길한 방향이니 중요한 약속은 남쪽에서 잡으십시오. 필살 개운법 세 가지. 일. 동북쪽을 공략하라. 집안의 동북쪽을 깨끗이 청소하고 붉은색 소품을 두십시오. 붉은색은 말의 색깔로 다가오는 말의 기운을 미리 당겨와 삼재를 막아주는 방패가 됩니다. 이. 입을 무겁게 하라. 남의 말을 옮기지 말고 비밀은 무덤까지 가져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세 마디를 자주 하십시오. 삼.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라. 일 년 이상 안 입는 옷, 짝 잃은 양말, 깨진 그릇, 고장난 물건을 과감하게 버리십시오. 묵은 물건에는 묵은 기운이 붙어 있습니다. 비워야 새 복이 들어옵니다. 나는 복받은 사람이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묵은 액운은 사라지고 찬란한 황금빛 대운이 내 인생에 쏟아진다. 나를 힘들게 했던 삼재는 변하여 나를 돕는 복삼재가 된다. 나는 건강하면 내 가정은 화목하고 내 지갑은 풍요롭다. 양과 말이 손을 잡듯 귀인이 나를 돕고 하늘이 나를 보호한다. 이 확언을 일월 한 달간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하십시오. 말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양띠 여러분, 겁내지 마십시오. 삼재라고 주눅 들지 마십시오. 이천이십육 년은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말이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순수하고 착한 마음이 하늘을 감동시켜 큰 복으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양띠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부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